왔는데 손님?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첫 번째 자리에 앉아. 네, 알겠습니다. 재현아, 너 배고프면 저 안에 들어가서 삼촌 이모 말할게.
단골이신가 봐요.
배고파?
배고파?
과자 줘?
아니? 곰국 있잖아, 거기
아, 밥 줄게, 일로.
와,
대박이다.
곰국.
나와. 누나 밥 안 먹었대.
와, 집으로 돌아와서 밥도 먹.
뜨겁게 줄까?
친절하시네요.
와, 너무 좋다.
신기한 풍경입니다. 야, 이럴 수 있구나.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야 돼.
와, 여기 너무 좋다.
가족이다, 가족.
네.
손님이.
근데 이것만 봐도 마음이 너무 따뜻하신 것 같아요, 두 분이.
그죠, 그죠. 네.
재현아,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야 돼.
비싸게 14,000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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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안 봐? 똑바로 안 봐?
뭘 지지야. 아, 네가 맨발로 갔으니까 지지지.
어머. 아우. 야, 나 같으면 그 앞에 가서 신발 정리 좀 하겠다.
평소에 신발 정리 해놓으라고 할 때 안 해놓고.
아니, 그게 아니라 눈에 보면은 뭐 더러운 게 있어. 그러면 한번 쓱 닦고 이렇게 해야지. 야, 네가 지금 거기 가서 신발을 만졌잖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신발 정리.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씨.
알겠어요, 알겠어요.
언니.
잘못했습니다.
뭐 하는 건데? 어?
아니, 키즈노트 보셨으면 아시잖아요.
안 봤어. 안 봤으니까 모르니까 물어보지.
모르면 보시면 되잖아요. 하나에서 열까지 말하면 듣도 안 하면서 무슨, 어?
아이, 그냥 얘기해주면 안 돼, 그냥. 아이, 뭐 짜증내냐.
지금 오시게요? 네, 지금 오세요.
누구야? 어? 누구야? 누구 오신다고? 어? 어? 누구 오신다고? 아.
네, 거기다 하기.
요새는 어때요? 가게?
전 죽을 맛이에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아니, 우리도 마스크 이거 써야 되거든. 근데 어쩔 때는 이제 마스크 벗잖아. 근데 이제 손님이 쓰고 있는다고 말해도 지가 벗으라고 그래. 님. 지가 벗으라고 그래. 님.
아니.
그래, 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끊어봅시다. 잠깐만. 이날만 이러신 거는 아니죠?
거의 매일.
거의.
네, 아. 아, 네.
땀나는데 그럼 어떡해. 아니, 근데 그만 욕 좀 그만하면 안 돼?
욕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욕을 해.
이게 바로 욕이야. 찬이도 지금 3학년인데 욕을 다 알 텐데.
아니, 그러면 지금 완전 미숙하고.
애기가 아니, 근데 그만 욕 좀 그만하면 안 돼? 아, 욕이 너무 너무 커. 아, 말 좀 예쁘게 하면 안 돼, 진짜로. 농담 아니고.
너나 잘해. 그렇게 불만 많고 그러면 맞는 찾아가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아이고.
맞는 찾아가라고.
아, 진짜.
세다, 세다. 아이고.
아.
아, 근데 티를 많이 안 내시네요, 남편분이.
하던 대로 해. 선생님.
아이고. 아.
아, 뭐 돌아가지고 청소하고 있잖아.
쓰레기 반듯하게 빨리 놓고 빨래 싹 돌리고.
아, 안 됐다고요.
어?
아니,
시켜하냐고. 지금 나 쉬지도 않고 이랬구만.
그러니까 할거 하시라고 그러니까.
이게 문 열자마자 지금까지 나 계속 서서 일했구만.
그러니까 나중에. 아, 나한테
그럼 또 쓰레기 버리잖아.
아, 이따가 사람들 또 올 거잖아.
손님 없는데 뭘 돌려.
아이들이 다 듣네.
애들이 다 듣고
그 내가 약간 좀 화나 있고 한 건 사실이지만은 너무 하잖아. 근데 뭐
이거 너무하지. 어? 일을 하면은 빨리빨리 도와주고 딱딱 해야 되는데.
아니, 안 도와준 거 아니잖아요.
뭘 도와주셨는데요? 이게 뭘 도와줬냐고. 뭘 도와주셨는데요? 이게 뭘 도와줬냐고. 말을 도와줬으면 말을 해보라고. 어?
아.
도와줬으면 말을 하라고.
갑자기 머리 아파졌어.
이 화면으로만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 제가 이입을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남편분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했을 때 이러면 너무 자존심이 너무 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남편분은 아내분이 이렇게 대하실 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솔직히 이제 기분이 나쁘죠. 이제 자존감도 좀 많이 상하기도 하고 하긴 하는데
아내분께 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얘기해 본 적은 있으세요?
솔직히 많죠. 많죠. 이제 와이프도 뭐 바라는 게 또 있었고 이제 와이프는 이걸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있었었고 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계속 24시간 동안 365일 같이 있다 보니까 이게 변화가
진짜 이게 문제야, 이게.
그게 좀.
일어나기가 좀 아무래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저도 혼나봐서 아는데 저는 그래 좀 화장실이라도 가고 예를 들면 아니면은 회사가 근처에 있거나 예, 좀 갔다 오면 좀 이렇게 리프레시가 되는데 일을 하셔야 되니까 붙어 계시는 <laughs> 모습을 봐서 그런지 몰라 되게 너무 답답해 하시는 모습을 봤거든요. 근데 아내들이 이러는데 또 이유는 있다. 예, 괜히 그러시진 않으셨을 거다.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으니까.
예, 예, 예.
이 화면이 나가면 아마 100이면 100 이런 반응을 할 거라는 거를 알고 계세요.
예.
근데 저는 이 화면을 보니까 어떤 게 눈에 보이냐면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은 대체로 여기저기서 감정 조절이 안 되는 편이에요. 근데 우리 아내분은 보니까 아침에 아이들 깨울 때도 너무 사랑스럽고 다정하고 친절하고 손님들한테도 그렇고 아이들 또 다른 아이, 남의 아이한테도 다른 집 아이한테도 굉장히 친절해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유독 남편분한테만 그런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신랑한테만.
그러면 이분이 원래 이렇게 화를 잘 내고 거친 말을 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럼 혹시 아내분께서는 그렇게 하고 또 미안하신 마음이 또 생기시나요?
아니, 예전에는 그랬지만 이제 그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잖아요. 거의 같이. 솔직하게 그냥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요.
네.
그냥 따로 사는 게.
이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왜 그 미용실 안에서 손님들도 계시고 또 아이들도 있는 데서 이제 막 욕을 하니까 남편분이 말 좀 곱게 하라고 왜 이렇게 욕을 하냐. 아이들도 듣고 있는데. 근데 아랑곳하지 않고 욕을 하시거든요.
근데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은 순간 막 해놓고 아, 내가 그러면 안 되는데 되게 좀 이렇거든요. 근데 아내분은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약간 남편한테 뭔가 응징을 하는 느낌이에요. 응징, 응징, 되갚음. 그러니까 약간 응징과 너 한번 너도 한번 되게 한번 아파봐. 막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되갚음, 응징 같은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앞에서 내가 창피하잖아. 아, 그럼 아, 그렇지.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창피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럼 이분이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거는 굉장한 마음의 상처가 있을 때 이 상처가 자꾸 건드려질 때는 내가 너무 아프면 이 아픔 때문에 나한테 아픔을 준 사람한테 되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많이 들어서 혹시 그런 면이 있으신지도 좀 궁금해요. 약간 있으세요? 그런 면이?
조금 그런 것도 같아요.
근데 이분을 좋아하고 딱 결혼 생활을 시작하기로 했던 그 무엇인가가 있었을 거예요. 그게 뭘까요? 남편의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이분하고 인생을 같이 하기로 결정을 하셨던 겁니까?
좀 겁이 많고 좀 외톨이 같이 좀 지냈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조금 더 자신감이 넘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되게 좋아 보이고 이제 그리고 이제 저를 제가 얘기했을 때 정말 경청해 주는 모습이 좋았었어요.
경청.
최고다.
네.
신랑이 어디가 미워요? 뭐 신랑이 옛날에 뭐 큰 잘못을 했나요?
믿음이 깨졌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솔직히 얘기해도 되나요? 네. 연애를 하고 한 두세 달, 세 달 정도 있다가부터 약간의 욕설적인 게 좀 있긴 했었어요. 약간의 욕설. 어느 정도 이제 애교로 이제 받아들였고 했는데 같이 샵 운영을 하면서 더 욕설적인 게 좀 더 강해졌던 것도 사실이고 가장 큰 게 됐던 게 이제 정읍, 이제 와이프의 이제 고향으로 내려왔을 때부터는 너무 이제 심해졌죠, 아무래도. 아니, 내가 아무래도 나름대로 나는 좀 화를 조금 자제했으면 좋긴 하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약간 그 욕설적인 거나 뭐 그런 건 좀 자제하면 안 돼?
내가 처음부터 그랬어?
그렇게 해왔어. 나는
처음부터 그랬냐고. 야, 나는 돈 없어서 울고 다닐 때 뭐 드론 꽂히면 드론 사야 되니까 그거 이거 검색하니라고.
그래.
어?
내가 그거 드론 사거나 뭐 그런 거 산 거 같은 경우는 저거잖아. 유튜브 그거 해가지고 나는 그걸 목적적인 걸 가지고서 나는
그래서 비트코인 아니라고 핸드폰 보고 주식 아니라고 핸드폰 보고 있어. 어?
어.
네 딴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수익률이 좋았어?
어떻게 보면 새로운 걸 해봤잖아. 나는
욕심만 많아가지고 이거 조금 하고 저거 조금 하고. 어?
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 요거 조금 하고 저거 조금 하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라고. 내가 그 어떤 거를 딱 그걸 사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사실상 그렇잖아.
내가 도와줘야 된다고?
내가 도와줘, 아니 도와줘야
하지 마. 나도 네 딸이가 아니기 때문에 도움을 바라지 말라고. 나도 내 지금 하는 일만 해도 머리가 벅차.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는 그러니까 내 얘기를 끝까지 들어봐.
야, 나는 쪼들리고 쪼들리고 이리 아끼고 저리 아끼고. 야, 나는 진짜 저 보일러 노즐 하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야, 돈
알았어. 그러니까 아이 봐봐. 아니 내 얘기를 끝까지 좀 들으면서 얘기해라.
음. 음.
사실상 나 자기도 그거 알잖아. 나 우리 가족 다 버리고 왔어. 아 저기 적국에
다 버리기 소리야. 무슨 내 다 버려. 다 버리면 연락하지 말고 살든가.
나도 대화할 사람이 필요한데 나는 사실 그걸 못 느꼈어. 여기 내려온 거 나 아니 얘기를 들어봐.
그렇게 억울하고 그러면 다시 가. 나는
내가 지금 그거 때문에 화를 더 올리려고 하는 이유적인 걸로 얘기하는 게 아니야 지금. 나는 그냥
어차피 그때 한번 마음의 연습을 했고 무섭지
알았어. 좀
음.
않아.
알았어. 진정하고. 자기랑 뭐 지금 뭐 싸우자고 해서 지금 뭐 자꾸 안 쳐가지고 뭐 같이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뭐 어쩌다 보니까 지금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옛날 얘기가 나오고 해가지고 하긴 하지만은
뭐 옛날 얘기 왜 하면 또 그러잖아. 야, 옛날 얘기 좀 그만해.
난 솔직히 그만하고 싶어. 옛날 얘기는 나는 약간 좀 좋은 쪽에 약간 그런 기억만 난 가지고 싶은 게 내 심정이야.
나는 좋은 기억이 없어서. 나는 좋은 기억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알았어. 나는 그래도 맨 처음에 내가 얘기한 게 뭐였어.
음.
그냥 아 조금만 이랬으면서 약간 욕설적인 게 조금 자제해달라고. 아무리 좀 화가 난다고 하더라도 잠깐 연기하는 게 아니잖아.
연기하지 마. 야, 이렇게 기억도 못하면서 우기고 빡빡 그러면 나도 피곤해.
나는 자기랑 집 싸우려고 얘기하자 그랬던 게 아니라고.
네 얘기와 다르게 나오면 나한테 지금 그게 아니잖아. 난 거기까지밖에 안 들었어라고 하는데
싸우려고 하는 거 아니라니까. 그만.
그거는 네 얘기하고 내 얘기만 하라고.
알았다.
내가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잖아.
내 얘기 알았다니까. 내가 얘기한다고 좀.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내가 얘기한다고.
해보라고.
아, 자꾸 끊지 말라고. 진짜 답답해 죽겠네.
어문 소리 하니까 내가 정확하게 찝어서 얘기.
아, 얘기가 거기서 내가 지금, 아, 진짜 혈압 굉장히 많이 올라가. 진짜 많이 올라가. 잠깐만. 아.
왜? 이거 던져버려 또. 던져버려.
<laughs> 자, 야, 내가 지금,
던져버려. 던져버려. 야, 일주일에 싹 이거 한번 교체했는데 던져버려 또.
아, 진짜 어지럽다. 아, 나 진짜 지금 싸우려고 안 짜고 한 거 아니니까 싸우려고 한, 아, 조금만 진정하자.
딱딱 얘기를 해주고 싶다.
조금만 진정. 아, 알았어. 조금만 진정하자. 아, 잠깐만.
아이고야.
와, 진짜 어렵다. 와.
음.